안녕하세요, 성결가족 여러분. 성결의 빛 169호 빛된 사람들 코너 세현교회 이창열 장로님, 이수자 권사님 모시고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청해 주시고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런 말씀.
네, 먼저 우리 성결의 빛 구독자분들께 장로님 가정에 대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믿지 않는 가정의 종손으로 태어나서 지금의 처 이수자 권사를 만나 주님을 영접하게 되었으며 공군 중령으로 예편한 후 세현교회를 44년간 섬기고 있는 명예장로입니다. 우리 부부는 모든 직분을 내려놓고 은퇴 후 이 권사가 오래전부터 꿈꿔왔던 해외 선교를 놓고 기도하던 중에 파송 선교사 교육을 2015년 11월 2주간 동안 수료하고 2016년 3월 20일 교회에서 파송장을 받아 선교지를 방글라데시에 4년 3개월 동안 사역하고 2020년 7월 31일 코로나로 인하여 돌아왔으나 지금까지도 방글라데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중보와 후원을 계속하고 있으며 사역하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일들을 소개하면서 성결가족 여러분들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그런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선교사에게 동참하셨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에 이 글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귀한 사역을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계신데요. 특별히 장로님 부부께서는 저희 혜선이를 통해서 2015년 전문인 선교사 훈련을 받으시고 2016년에는 전문인 선교사로 방글라데시에 또 파송이 되셔서 2021년 1월까지 정년을 마치시고 은퇴하셨는데요. 선교사로 결단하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잃어버린 어린 양 한 마리를 찾으시는 예수님 마음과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선교지 무지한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일어나야 합니다. 저희 처 이권사는 서울시 공무원 간호사로서 그 시절에 병원과 보건소를 근무하면서 가는 곳마다 신회를 조직하여 봉사와 전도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때부터 여러 나라 단기 선교를 경험하고 체험했기 때문에 선교가 무엇인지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이제 자녀도 다 결혼시키고 교회 직분도 내려놓고 했으니 이제 해외 선교나 갑시다 라고 우리 처가 제안을 했으나 그 당시 저는 시골에 사시는 96세 홀로 된 병환 중에 있는 아버지를 뒤로 하고 선교를 간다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러나 이권사의 끈질긴 그 권위로 기도하던 중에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나는 하나님 말씀이 떠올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기로 결심하고 해외 선교를 결단했습니다.
정말 큰 결심하시고 해외 선교를 갔다 오셨네요.
예.
정말 본받아야 될 부모님 같습니다. 그렇다면 전문인 선교사로서 어떤 사역을 하셨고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기억이 가장 크게 남았는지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2015년도 11월 두 주간의 선교 파송 교육을 마치고 선교지를 어디로 정할까? 여러 나라 중에 필리핀, 라오스, 태국, 일본, 방글라데시, 카나다를 놓고 기도하면서 태국으로 가기로 하고 태국어 책을 사서 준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왔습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이 말씀을 읽고 보니 바로 하나님이 척박하고 가난한 방글라데시로 가라고 하시는구나 하고 마음을 받고 바로 비행기표를 예약하고 우선 먼저 방글라데시가 어떤 나라인지 탐방하러 갔는데 과연 그 말대로 세계에서 10번째 안에 들어가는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면적은 14만 7,570제곱킬로미터이고 인구는 약 1억 8천 명, 언어는 벵골어를 쓰며 종교는 이슬람교 83%고 힌두교가 16%, 기타가 1%였습니다. 농업국가이고 1인당 GNP가 세계에서 가장 낮은 무더운 나라였습니다. 우리 부부는 전문인 협력 선교사로 자비량으로 갔으며 그 당시 8가정의 선교사님들이 있었는데 무엇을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 몰라서 기도하는 중에 그때 마침 병원을 운영하는 선교사님이 다른 병원으로 옮기시는 바람에 그 자리가 비어서 이권사가 간호사 신분으로 그 병원을 인수받아 현지인 의사와 간호사, 행정요원, 검사요원을 두고 모자 보건 사역으로 임산부들과 영유아들을 돌봤습니다. 그 나라는 일부 사처제까지 허용하여 결혼 후 이혼해서 버려지는 여성이 많기 때문에 아버지 없이 자라는 애들이 많아 모자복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 11월에 코로나로 인하여 선교사님들이 거의 귀국하고 두 가정만 남았는데 우리도 빨리 나오라고 권유했으나 귀국하면 병원문을 닫아야 했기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송할 때는 분명히 뜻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버티다가 2020년 7월에 젊은 선교사 부부에게 병원 선교를 인계하고 귀국하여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선교사님들 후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또 섬겨주시고 후원해주셔서 우리 방글라데시에 있는 많은 분들이 또 하나님을 알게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전문인 선교사로서 은퇴하신 이후에도 지금까지 꾸준하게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계신데요. 지금까지 어떤 후원을 지속하셨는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0년도 나이 8순이었는데 방글라데시에서 무슨 잔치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제 아들에게 아버지 팔순 기념으로 방글라데시 선교부에 봉고차를 기증해 하면 좋겠다고 했더니 바로 그 이튿날 4천만 원을 송금해 왔습니다. 그 당시 선교사들이 2017년도에 선교사라는 신분이 발각되어 강제 출국을 당하여 차를 처분하고 출국했다가 그 다음에 들어왔기 때문에 자동차를 갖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 아들 장로가 보내준 돈으로 봉고차를 사서 교회에 기증하여 지금까지 선교 활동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교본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호스텔이 호스텔에서 2015년도에 시골 교회 청소년들 250명을 모아 여름 캠핑하다가 경찰에 적발되어 호스텔이 쫓겨나서 갈 곳이 없어 2021년도에 샤바라는 땅에 호스텔을 1억 5천만 원에 건축하여 그곳으로 이주하였고, 같은 해 꿀라올라라는 학교에 방과후 학교를 1,300만 원으로 건축했으며 2022년도에는 깐다빠라 교회와 사택, 집회 때 외부인이 필요한 숙소, 식당을 3,800만 원에 건축해 줌으로써 지금 많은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오토바이, 키보드, 컴퓨터, 발전기 등등 필요에 따라 계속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나의 힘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속적으로 후원해 주셔서 방글라데시 선교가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선교 가족들에게 선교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전과 응원의 한마디 우리 장로님, 권사님 두 분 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교사역을 하게 된 원동력은 오래전부터 기도와 철저한 계획으로 이루어졌으며 모든 것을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기도와 간구로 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결 가족 여러분, 특히 시녀분들이 더 늦기 전에 선교사역에 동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권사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교지에 가서 그 현지인들을 봐야 돼요. 우선 보고 보면 그냥 진짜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그냥 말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또 너무 불쌍하니까 저 사람들이 저렇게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가는데 현재 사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지옥까지 가면 어떡하나 그런 마음이 있어서 정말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관심이 가고 선교사님들도 돕게 되고 더 오래 거기서 현지에서 일을 하니까 선교사님들이. 그래서 그런 마음이 이제 기도하니까 식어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하게 되고. 이게 선교를 하려면 그곳에 가서 봐야 돼.
네.
현지에 가서 만나고 그들을 만나고 살아야지. 제가 거기서 모자보건 사업할 때 그들을 다 봤잖아요. 가정방문 가서. 가정방문 가서 다 가정마다 가서 그 사람들 사는 모습을 다 보고 뭐 먹고 사나 뭐 어떻게 사나 그런 걸 다 봤기 때문에 그냥 말 수가 없어요. 계속. 그러니까 내가 가지는 못하지만 이제는 선교사님들을 돕기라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많은 성경 가족들이 계속 기도하고 계속 찾아가고 후원하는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또 소망해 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성결의 169호 빛된 사람들 세현교회 이창열 장로님, 이수자 권사님 모시고 인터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